오래전부터 치킨은 서로를 끌어당겼단다. 치킨은 항상 기적을 불러일으키고 다니지.
우리 서로 몸이 바뀌어버린 거야? 최마루, 진짜 게이같이 행동하지 말란 말이야!
김동짱, 내 일상을 내 멋대로 바꾸지 말란 말이야!
넌 지금 꿈을 꾸고 있구나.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입니다.
어떻게 된 거지? 치킨집이 전화를 받지 않아. 대한민국은 매년 조류 인플루엔자로 피해를 보고 있어. 이대로라면 모든 닭이 죽게 될 거야.
꿈이 아니었어.
꿈이란 언젠간 사라져. 명심하거라.
너는 그때,
나는 그때,
우린 꼭 만나게 될 거야.
이 말을 하고 싶었어. 네가 이 세상 어디에 있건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.
그 치킨의 맛이 기억나지 않아.
잊고 싶지 않은 치킨.
잊고 싶지 않았던 치킨.
잊으면 안 되는 치킨.
너의 치킨은?
치킨은! 그것은 마치 치킨 속 속살처럼
그저 한없이 아름다운 광경이었다.